내가 사는 곳에서 한 시간 정도 걸리면서 금액은 이백만 원대 요양시설이 아, 찾기 어렵네.
요양시설 저희가 직접 가서 보고 듣고 써보고 왔습니다.
나에게 맞는 요양시설, 이제 직접 보고 고르세요.
구해줘 요양! 혹시 그 우리나라 대한민국에 육십오 세 이상 노령 인구가 몇 분이나 계신지 아세요?
아, 글쎄요. 우리나라 인구가 약 오천만 명 정도 되잖아요.
오천만 명.
네. 그렇다면 대략 한 삼백, 오백만 정도?
십 퍼센트?
예, 그 정도 되지 않을까요?
제가 아는 자료로는요, 천만 명이 엊그제 막 넘은 걸로 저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정답이십니다.
와.
우리나라 노령 인구가 천만을 돌파했다고 합니다.
와.
어, 그럼 앞으로 요양시설이 훨씬 더 많아져야 될 것 같은데요?
네, 그렇죠.
그러기
와.
예.
위해서는 요양시설 관련 법규가 좀 완화가 돼야 돼요. 그래야지 수요를 좀 따라잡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저희가 뭐 이 컨텐츠를 하는 이유도 다 그런 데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다녀온 요양시설 한번 둘러보러 가실까요?
네, 제가 직접 다녀왔습니다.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안녕하세요. 요리조리 살펴보고 요모조모 따져보는 제가 오늘 나온 이곳은요, 일산 동구에 위치한 글로벌 요양원입니다.
좋아요, 좋아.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어떻게 원장님 되시나요?
아, 네, 여기 시설의 장입니다.
네. 아, 시설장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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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귀한 손님 맞이하시는 것처럼, 아, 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저기에.
네, 네. 아, 아, 예.
예.
그 요양원이나 모든 기관들이 첫 인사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네.
첫 인상이요.
맞아요.
예.
예.
근데 왔는데 아무도 맞이를 안 하고 누가 왔는지 갔는지 관심도 없으면 보호자님이나 그 외 방문객들이 굉장히 마음을 상해하시거든요.
맞아.
그런 걸로 또 섭섭해 하실 수도 있고. 예.
어.
그래서 방문객들이나 보호자님들한테 음, 부족함이 없도록 좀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음. 거기까지.
네. <laughs> 네.
맨날 말로만 하면 뭐해. 내가 직접 가서 확인을 해봐야지.
보여주세요.
그쵸?
네네.
어디든지 우리 한번 가보자고요.
보여주세요.
아, 네네.
예, 예. 아, 지금 여기 지금 어르신들이 인지능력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계신가 봐요.
네. 아, 네, 맞아요.
가서 한번 같이 볼까요?
아, 그러실까요?
예, 예, 예.
네네.
안녕하세요. 오.
안녕하세요. 음.
어, 안녕하세요, 어르신. 어, 이거 지금 이거 봐봐. 이게 우리 어르신이 만드신 작품이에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작은 근육을 이용해가지고 단추 끼우기를 하시는 거잖아요.
네네.
예, 그러시다 보니까 소근육 운동에도 좋으시고 집중력.
아, 아, 여기 전부 다, 다 이제 블록 쌓기도 하시고, 그쵸?
예. 네, 네, 네.
예.
테트리스도 하시고 지금 또 여기는 예,
어. 야, 여기 지금,
심각하죠. <laughs>
잠깐만요.
네, 제가 현장 포착을 했습니다.
지금 지금 하투로 보이.
지금 여기 보세요.
야, 하투.
<laughs> 예.
어르신들 하투는 괜찮아요.
저 치매 예방에도 아주 좋다고 하더라고요.
예.
<laughs> 시간도 잘 가고. 어.
자,
계산하셔야지. 몇 개나 땄나 피를. 네. 아이고, 그림도 분류하실 줄 아시고.
와, 진짜 대박이다.
네.
이러면 너무 <laughs> 재밌을 것 같아.
네, 네. 네.
뇌를 쉬지를 않잖아요.
그쵸, 그쵸. 그러니까 저희는 조금 더 특화해서 오전, 오후로 또 이런 수업을.
예. 어. 어.
그래서 이렇게 이제 어, 재미로, 예, 재미로도 치시지만 이 안에는 인지 기능 저하에도 도움이 되시고 또 아무래도 손을 움직이시니까 네.
예. 네. 어. 네. 어. 맞아요.
예, 맞아. 손도 잼잼 되시고.
손 운동 되신다고, 손 운동 되신다고 지금.
네. 그리고 지루하지 않으시고.
예.
아이고. <laughs> 네.
맞아요. 예, 지금 한창이라서 저희가 자리를 비워줄 것, 어, 피해줘야 될 것 같아, 지금.
네, 네. 그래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네.
음.
네. 또 이쪽으로 와 보시면 지금 저희 이제 물리치료.
음. 아, 여기가 물리치료실이구나.
네, 네. 여기가 이제 물리치료실인데요.
어.
이렇게 보시면 네, 우리 선생님들이 직접 네.
네네. 네. 어. 아니, 잠깐만. 아니, 저.
내려오셔서 우리 선생님들이 저렇게 가동 운동도 시켜드리고 관절의 움직임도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저렇게 전문 선생님들이
어. 네네.
어르신들이 제일 조,
이렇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아니, 보통 지금까지 이제 요양시설을 다니다
좋아하시고 또 중요하게 생각하는 프로그램 중에 하나입니다. 예.
네네.
보면 이 기계로만 하는 걸 봤지 저렇게 직접 핸드메이드, 손으로, <laughs> 손으로 이렇게 하는 거 제가 처음 보거든요.
그쵸. 네. 네. 그쵸, 그쵸. 예, 완전. 네, 그래서
지금 뭐 손놀림이 장난 아닌데 직접 가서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아, 네네. 한번 보세요.
예, 예.
네네.
어. 안녕하세요. 예, 아니, 하시던 거 계속 하셔도 돼요.
안녕하세요. 예, 예, 예.
예.
자, 어르신.
오.
자, 무릎.
네.
자, 다리 한번 천천히 올려보세요, 어르신. 쭉. 더, 더. 내리고 다시 한번 더 쭉.
와.
더.
아니, 저 궁금한 게 지금 이렇게 하시는 게 사실상 즉흥적으로 하시는 것 같지 않고 이거 쭉 해왔던 거는 맞죠?
네네. 네. 음. 그쵸.
아니, 근데 제가 왜 그러냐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처음 봤어요.
네. 네. 아, 네.
예.
<laughs> 음.
아니, 물론 이게 단순한 마사지가 아닌 건 알고 있지만 사실상 받으면 시원하거든요.
그쵸, 그쵸. 네, 네.
예.
맞아요. 제일 중요한 거는 구축 예방.
구축 예방, 맞아.
네, 네, 네. 예.
굳어지면 쓸 수가 없으니까.
예. 그쵸, 그쵸.
예.
불편하고 해서 이렇게 하나하나 한 땀 한 땀 <laughs> 저렇게 예, 다 이렇게 해드리고 있어요.
네네. 아,
저희 선생님들이.
이건 정말 정성입니다, 여러분.
음. 네, 노고가 많으세요.
노고가 정말 많네요.
<laughs> 네.
아무리 기계가 발달을 해도 이 손맛은 못 따라가요.
사람이
그렇죠.
어떻게 어르신들 많이 좋아하세요?
최고입니다. 어쨌든 사람이 최고예요.
네, 많이 좋아하세요. 생활하시다 보면 이제 좀 정적인 자세들이나 이런 걸 많이 하시니까 여기 와서 이제 활동하시고 움직여드리고 하면은 아무래도 근육 관절에 더 영향이 좋게 생각해요.
음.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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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근데 저는 걱정되는 게 아무래도 기계가 하다 보면 사람이 편하게 되잖아요.
예. 예.
근데 어떻게 힘들진 않으신지.
아, 힘들기야 하지만 그래도 저희가 하는 일이 보람된 일이니까.
예. 네. 아, 그래요?
<laughs> 예.
보람된 일이고 하면 저도 온 김에 한번 받아도 될까요?
그러실까요? <laughs>
아니, 사심이 좀 있었어요.
아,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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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어, 근데 굉장히 전문적이시다.
네, 맞아요.
예, 예.
하루 이틀 해본 솜씨가 아니시고.
네네. 아니, 그리고 보니까 여기 물리치료실에 두 분이 계시는 것 같아요.
네. 네. 이제 선생님이 두 분이서 네, 이렇게 층을 담당을 해가지고 그 어르신하고 좀 더 유대관계를 가지면서 그 어르신의 힘든 거를 다 체-, 캐치를 하셔가지고 그렇게 담당으로 이렇게 분리해서 하고 있어요.
네네. 음. 네. 와.
네.
와, 브라보. 너무 좋아요. 전 이게 정말 마음에 드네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예. 예. 네.
아, 여기는요, 저희 또 글로벌 요양원의 산책로예요.
네. 우와.
네, 테라스.
우와. 여기 좀 봐봐. 엄청 넓다.
네.
와.
어우, 데크로 잘 돼 있네요.
엄청
예, 예.
오, 위에
넓죠.
여기는 매우 넓은데요.
앞에, 어.
어, 데크로 돼 있네.
살랑살랑 불 때 워커 운동하시는 분들은 워커 운동하시고 또 휠체어 하시는 분들은 또 우리 공익 선생님하고 우리 사회복지 선-, 선생님들이 도와주세요.
네네. 오, 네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돌고 계시고 저렇게 휴식도 취하시고.
네네. 어, 그러시구나. 아니, 그렇긴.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네. 어르신, 어르신 여기 누구 왔어요?
어르신 안녕하세요.
한번 보세요.
예. 아, 안녕하세요. 저분이 이제 백 세
진짜요?
아이고.
어머, 정정하시다.
네네네. 왜? 근데 얼마나 건강하신지.
어머. 그러니까요.
네, 새로 왔어. 야, 아, 영광이에요, 정말. 예?
한 세기를 사신 분이에요, 진짜.
맞아요.
네, 네.
예.
식사도 너무 잘하시고요.
조심히 들어가셔서 편히 쉬세요. 예. 아니, 백 세 어르신이 너무 정정하시네요.
네. 네, 네, 맞아요. 저 그렇죠, 그렇죠.
아니, 말길도 다 알아들으시고.
예.
예. 아니, 어쩐지 여기 요양시설 자체가 너무 활기가 차다 보니까 어르신들도 여기 보시면 봐봐.
음. 네. 네, 네, 네. 또 요런 시간을 가짐으로 인해서 해, 해바라기 햇빛 쬐시니까 비타민 디 흡수도 좋으시고.
어, 그러니까. 그리고 아까 보니까 어떤 분은 막 이렇게 파워워킹을 하시더라고.
맞아요. 예, 예. 그러신 분도 많.
그러니까, 예.
예, 예. <laughs> 네.
이 요양시설에 들어오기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 고정관념을 여기서 다 깨트린 것 같아.
음. 아, 맞아요. 맞아요.
예.
그거는 이제 저희가 아무리 설명을 해도 내가 와서 보고 확인하지 않는 이상에는 안 믿으세요.
맞아.
그리고 어르신들 자체도 오시면 아, 나는 요양원 가면 그냥 다 나는 끝났다 막 이런 생각을 하시잖아요.
네. 음. 음. 음.
근데 저희는 체험도 해드려요. 오셔서 식사 같은 것도 한번 보시라고 하시고 보호자님 여기 오셔서 상담할 때 다 오픈해서 보여드리고 밴드 활동 사진 보여드리고 또 이렇게 산책하는 거 보고 하시면 예, 그랬던 마음도 확 열려서 항상 안전을 위해서 공익 선생님하고 사회복지사 선생님들 입회하에 산책하시고 이렇게 담소도 나누시고 간식도 드시고 어, 여기서 프로그램도 해요.
네. 음. 음. 네. 음, 음. 네. 네. 음. 네. 음. 네.
음, 네, 네.
나, 예.
이렇게 해서 즐겁게 지내고 계십니다.
네.
어, 이 복도 지나갈 수 있을까요?
아이, 충분합니다.
복도가 워낙에 넓기
네.
음.
넓어서.
때문에 이제 좌상 어르신들은 저렇게 베드를
아. 네네.
어, 복도 넓네요.
이용해서 통째로, 예,
예, 예.
진짜 넓네.
이야.
아까 그 야외를 가서 햇볕을 쬐 수 있는 거예요.
네네.
와.
아, 저 베드에 누워서 이제
누워서, 아.
그렇죠. 산책로로 나갈 수 있게끔.
산책로로 넓으니까.
너무 좋네.
네네.
야.
너무 좋네.
복도도 넓고 산책로도 넓고.
네.
복도가
맞아요.
음.
예.
침대가 완전 자유자재입니다.
음.
그, 그, 맞아요. 와, 장난 아니야. 그 침상을 직접 움직이면서 보니까 확실히 넓네, 정말.
그쵸, 그쵸. 네. 그쵸. 예.
예. 자, 예.
그래서 충분히 침대가 왔다 갔다 하실 수 있고 또 비 오거나 눈 오거나 날씨가 너무 흐린 날에는 산책을 못 하시잖아요.
네네. 음. 네네. 어, 네.
그러면은 이제 여기에서 충분히 양쪽으로 워킹이 실내 산책이 예, 충분히 되시고 여기 지금 네네 이인실로 들어오시게 되시면 네.
음. 그렇구나. 예, 예. 한번 볼까요? 네네. 와. 지금 이 시간에 이렇게 해가 잘 들어요?
네.
<gasps> 세상에.
앞에 view도 예, 뻥 뚫 막힘이 없고 어르신들이 테라스를 활용하시는 분도 계시기는 하시지만 이 테라스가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게 뭐냐면 안전상에 예, 안전에도 굉장히 중요하고 바람이 굉장히 많이 잘 들어와요.
네네. 뻥 뚫려 있고. 맞아. 네네. 음. 네. 어. 아니, 제가 아까 복도에서부터 느꼈지만 지금 여기 베란다랑 저기 앞 베란다인가요?
예. 네, 네, 네.
이게 뻥 뚫려 있으니까 서로 이게 통풍이 잘 되잖아.
네. 그쵸, 그쵸.
그러니까 이게 환기가 잘 되다 보니까 정말 거짓말 일도 안 하고 그 특유의 그 요양시설 냄새가 나시는데 냄새가 지금 전혀 안 나요.
네. 네, 네. 그쵸. 아, 맞아요, 맞아요. 너무 잘 얘기해 주셨어요.
어.
우리 보호자님들이 딱 오셔가지고 왜 여기는 원장님 냄새가 안 나요?
정말.
예, 그 얘기 많이 하세요.
어.
그래서 그 아무래도 여러 어르신들이 같이 생활하시다 보면은 그 특유의 체취가 있으신데 그거는 아무리 씻겨드리고 아무리 좋은
네네네. 그쵸. 음.
예전에 윤정 씨랑 유튜브에서 얘기했잖아요.
로션이나 향수를 해도 안 없어지는데
음.
요양시설 냄새 제일 중요하다고.
여기는 자연 채광하고 자연 환기가
네.
예.
돼서 그런 냄새들이 싹 빠지고 네, 그리고 아침 저녁으로 환기 시설을 돌려서 네, 그래서 지금 서서 느껴보시겠지만 바람도 너무 시원하고, 네, 이 채광이 너무 좋아서 음, 기분이가 좋아요.
음. 음. 맞아. 예. 예. 맞아. 기분이 좋아. 맞아.
네.
기분이가 좋아.
<laughs>
근데 이렇게 누워 있어도 자동적으로 채광 때문에 일광이 저절로 되는 거잖아요.
네. 네. 그렇죠. 저절로 되시고 통풍 그리고 이제 또 와상 환자분들 중에 가장 어려운 점이 이제 욕창 문제.
예. 음. 아, 맞아.
네, 욕창은 다른 거 없어요.
네.
체위 변경하고 그다음에 환기예요.
음. 맞아.
통풍.
네.
그것만 잘 해드려도 어르신들이 훨씬 피부가 정말 이렇게 꾸덕꾸덕하니 보송보송하게 유지가 되시는 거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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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어떻게 보면 가장 솔직하고 가장 실질적인 답변이 아니었나 싶어요.
아, 네.
예, 합격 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laughs> 아, 네. 아, 감사합니다. 네.
네, 여러분, 저와 함께 본 글로벌 요양시설 어떠셨나요? 아, 저는 딱 두 가지가 기억에 남는데, 첫 번째는 와상 환자들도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도록 넓은 복도가 어, 구비되어 있는 것이 정말 와닿았었고, 또 하나는 직접 물리치료사들이 어, 손으로 재활을 하셔서 어르신들이 구축되는 것을 방지해주는 이 프로그램이 정말 어, 좋았던 것 같아요. 아, 마치 손주들이 와서 어르신들을 이렇게 주물러주는 듯한 이런 따뜻한 손길. 제가 우리 부모님을 글로벌 요양시설에 모신다라면 마음 편안하게 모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요리조리 살펴보고 요모조모 따져보는 여윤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예.
아, 어, 마무리까지 완벽합니다.
네네.
네. 아,
자, 어떠셨어요?
기본적으로 엄청 넓다는 느낌이 듭니다.
맞아요, 맞아요.
저도 그 생각이 딱 나요.
예, <laughs> 그렇죠.
복도도 넓고요. 밖에 야외 공간도 넓고 산책로도 넓고 넓으니까 여유가 느껴지고 제가 본 요양원 중에 가장 넓은 것 같아요.
글로벌.
그래서 환기도 잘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규모가 글로벌하네요.
공간이 넓다 보니까 예,
네.
<laughs>
시원시원하고 무엇보다도 제가 요양시설 처음에 갔을 때 느꼈던 점은 활기차요. 뭔가 우중충하고 가라앉은 분위기가 아니라 활기찬 느낌, 에너지가 막 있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아하. 근데 이런 에너지가 있는 느낌은 카메라를 들이댄다고 해서 갑자기 나타날 수가 없는 거거든요.
그렇죠, 맞아. 그 분위기라는 게 있거든.
예.
예.
요양시설 같은 경우에는 복도가 다 규정이 있거든요. 근데 제가 줄자를 대고 재지는 않았지만 딱 보기에도 규정보다도 조금 여유 있게 복도가 돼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아까 몇 번 언급, 나왔, 언급이 됐지만 그 냄새, <clears throat> 냄새를 잡는 게 시설 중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인데 그 부분에 뭐 윤정 씨가 가서 그렇게 놀라실 정도였다고 하면 그 부분에 충분히 강점이 있는 요양시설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맞바람이 불어요, 거기에.
그러니까 테라스도 있고.
어, 그러니까, 네네.
예, 예. 전 테라스 보면서 그 생각했어요. 테라스에 이렇게 어르신들이 비계나 이런 거 말리셔도 좋잖아요. 햇빛에. 일광소독이라 그러죠. 어, 되게 유용할 것 같아요.
여유가 느껴져. 테라스가 있다는 게 여유가 있는 거거든요.
그쵸. 공간적으로 여유가 있는 거죠.
저는 물리치료. <laughs> 왜냐면 저희 또래도 도수치료 되게 많이 받거든요. 근데 어, 저기서 진짜 상주하고 계시고 물리치료 계속 받으시고.
그것도 두 분씩이나.
네, 그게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예.
도수치료가 정말 힘이 많이 들어가는 치료인데도 두 분이서 이렇게 해주시는 게 아, 저 글로벌 요양원의 강점인 것 같습니다. 아, 네. 글로벌 요양원 잘 봤고요. 네. 저희가 직접 다녀온 또 다른 요양시설 함께 보시죠.
이무 삼다 운동을 지금 그 사명으로 사명과 목표로 잡고.
오. 우리 다올 재활 실버케어의 프로그램실인데요. 여기서 프로그램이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하나는 정말 넓은 생활실, 그리고 두 번째는 철저한 직원 교육.